네, 안녕하세요. 6시 내다육입니다. 네, 지금 밖에서 이렇게 노숙하고 있는 다육이들이에요. 이제 갑자기 다음 주부터 날씨가 많이 이제 추워진다고 해서 많은 분들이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을 되게 많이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이제 살고 있는 곳은 전주라서 또 전주에 맞는 또 제가 살고 있는 기후에 맞춰서 저는 이제 다육이를 또 관리를 하고 또 이제 월동 준비를 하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제 위쪽 강원도나 네, 위쪽은 훨씬 더 여기보다 더 빨리 영하권으로 떨어지기도 하고 눈도 내리고요. 추운 날씨가 좀 이어지는 상황이어서 이 밑에 쪽 지방하고는 조금 관리를 하는 이 월동 준비가 조금은 시기적으로 많이 좀 다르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혹시라도 또 내년 그리고 이렇게 좀 추워지는 날씨에 어떻게 또 관리를 해야 되는지 참고는 한번 해보셔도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이제 2층에 살고 있다 보니까 2층에 이제 베란다는 제가 주로 이제 다육이를 키우고 있는 장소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봄과 이제 뭐 여름 그리고 이제 가을 정도까지는 이렇게 다육이들을 쭉 이렇게 네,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에서도 많이 관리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쭉 계단에서 지나다니는 길을 제외하고 <laughs> 장소가 있다면 요렇게 네, 다육이들을 조금 진열을 하면서 노숙을 시키고 있는 자리예요. 그리고 이제 계단을 올라와서 이 정도 위치는 좀 가림막이 가능한 곳이어서 혹시라도 이제 뭐 비를 너무 많이 맞았거나 조금 가림막이 필요하고 또 한여름에도 너무 강렬한 햇빛을 피해야 되는 아이들은 약간 이런 장소 쪽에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요렇게 또 지난번에 받았던 고스티도 요렇게 <laughs> 저기에다가 올려놓았어요. 네, 수빙도 뭐 너무 잘 있고요. 소울메이드도 지난번 가을비 맞고 굉장히 건강해진 모습이고요. 레드노블도 예쁘게 물들었고, 네, 레드벨벳 또 콜로라타 요런 종류 아이들도 네, 비 맞고 나서 정말 화분 안에 있는 흙이 어떻게 잘 마를 수 있는 딱 그 기간이 있었어가지고 나나오쿠민이 너무 예뻐졌고요. 요렇게 밑에 쪽에는 제가 이제 봄, 가을에 많이 이렇게 합식했던 아이들이 이렇게 건강하게 다 <laughs> 자라고 있습니다. 지금쯤 이제 가장 고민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월동 준비를 어떻게 하느냐. 그리고 이제 다음 주부터 날씨가 굉장히 많이 추워진다고 하잖아요. 다행히도 전주가 좀 날씨가 많이 추울 것 같았는데 일기예보를 제가 쭉 볼 수 있는 날짜까지 보니까 영하로 떨어지는 날은 없고요. 1도 정도까지 떨어지는, 네, 조금 추운 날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참 고민을 하다가 날씨가 영하로 떨어지는 예보가 있으면 저는 이제 주말 동안에 오늘이나 내일 이제 다 들여놓으려고 생각을 했는데 영하로 떨어지지는 않을 것 같아서 조금 보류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겨울에는 특별히 뭐 병충해나 뭐 무름병으로 죽는 경우들이 사실 많지 않기 때문에 좀 웃자람만 관리를 좀 해주면 특별히 다육이가 그렇게 아프거나 네, 병에 걸려서 죽지는 않아요. 대신에 겨울을 정말 잘 보내기 위해서는 이 가을 동안에 물도 많이 먹고 아주 통통하고 아주 단단해지고 건강한 모습으로 사실 이제 실내에 들어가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하루라도 더 밖에서 햇빛도 받고 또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가 되다가 들어가는 게 사실 가장 좋거든요. 너무 빨리 이렇게 실내로 들어가는 것보다 가능하다면 하루라도 더 밖에서 조금 관리가 되다가 들어가는 게 이제 가장 좋은데, 날씨가 지금 너무 애매하잖아요. 영하로 떨어질 것 같지는 않은데 그렇다고 그런 하루 이틀 때문에 다육이를 다 들여놓기가 사실 날씨가 너무 좀 아까운 거예요. 다육이가 이제 몇 개가 되지 않는다면 뭐 드러났다 밖에다 꺼냈다 하시면 가장 좋겠지만 이제 좀 다육이를 좀 많이 키우시는 분들은 한번 들여놓으면 다시 밖으로 빼기가 참 쉽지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잘 생각을 하고 들여놔야 될 것 같은데, 날씨가 급격하게 추워지는 때가 아니고서는 다육이들도 이제 밖에서 계속 찬바람을 맞고 추위에 어느 정도 계속 적응을 하면서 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서서히 서서히 좀 날씨가 추워지는 거에는 면역이 충분히 생겼기 때문에 어느 정도 마이너스 뭐 1도 뭐 이 정도까지만 하더라도 제가 키워보니까 다 어느 정도 추위에는 다 견뎌내더라고요. 날씨가 좀 애매해질 때에는 이렇게 비닐 같은 거를 준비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비닐을 살짝 덮어주기만 하더라도 이게 직접적으로 찬 서리를 맞지가 않고 또 그 이슬이 맺히지가 않기 때문에 훨씬 더 다육이들이 건강하게 밖에서 노숙을 또 할 수가 있어요. 혹시라도 밤사이에 조금 기온이 더 떨어질 것 같은 날은 살짝 이렇게 비닐을 씌워주면 효과가 좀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날씨도 조금 추워지기는 하지만 또 비 소식이 있어가지고 다행히도 지난번 그 가을비에 다육이들을 많이 비를 맞췄는데 충분히 화분 안에 있는 흙이 너무 잘 말랐어요. 바람도 잘 불어주고, 그래서 한 2주 정도 지난 시점이기 때문에 하루 이틀 정도 너무 많은 비의 양이 아닌 이상 이 비까지 맞추고 실내로 딱 들어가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이번에 이제 내리는 비까지 맞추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밑에는 기온이 이제 영하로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비가 되지만 위쪽으로는 아마도 이 비가 눈으로 내리는 곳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주말은 대부분 또 월동을 준비하기 위해서 다육이들이 실내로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이쪽은 날씨가 좀 좋기 때문에 저는 조금 더 밖에서 이제 견디는 것으로 조금 결론을, 네, 마음을 좀 먹었고요. 조금 위쪽으로는 날씨가 정말 추워지고 영하로 내려가면 이 다육이들이 굉장히 금방 또 냉해를 입을 수가 있기 때문에 특별히 좀 조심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추위에 잘 견디는 또 다육이 품종들이 있는가 하면 금세 냉해를 또 입을 수 있는 다육이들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이렇게 네, 사랑무나 아악무 요런 아이들도 좀 그럴 것 같고, 네, 이렇게 염좌도 마찬가지고 라울도 마찬가지고요. 잎장이 조금 얇고, 네, 또 하형종 아이들이 또 냉해를 입기가 또 쉽기 때문에 분들이 급하게 이제 실내로 들여야 되는 아이들이 있다면 냉해를 조금 쉽게 입을 수도 있을 아이들부터 먼저 안으로 들여놓고 조금 잎장도 좀 두툼하고, 네, 또 이 동형종 아이들은 조금 더 이 추운 날씨를 잘 견딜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순차적으로 이제 베란다 안으로 들어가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번에 그 가을비를 맞으면서 진짜 이 나나우쿠미니가 너무너무 예뻐졌어요. 네, 원래도 사실 조금 예뻤지만, 예, 이 가을비 맞고 확실히, 네, 질소가 아주 가득 들어있는, 네, 이 정말 좋은 가을비를 맞고 나서 엄청나게 빨리 또 성장도 하고 정말 단단해지고 예뻐진 모습을, 네, 확실히 가을비 맞은, 네, 아이들은 정말 다 통통해졌어요. 이렇게 얼굴도 활짝 피고 뿌리와 잎에 물을 또 가득 머금은 상태에서 노숙하고 있다가 실내로 들어가면 이 겨울을 또 굉장히 무난하게 또 잘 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루비틴트도 지금 너무 통통하죠? 이렇게 좀 살찐 상태에서 실내로 들어갔다가 겨울을 보내는 게 다육이를 정말 겨울 동안에 웃자라지 않고 잘 키울 수 있는 방법이 될 수가 있고요. 이제 비가 와서 비를 맞추기는 하지만 실내로 들어가기 전에는 반드시 이 맞춘 비를 충분히 다 말리고 나서 실내로 들어가야 된다는 거 제가 여러 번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어요. 비를 맞았는데 며칠 안 돼서 급하게 이제 실내로 들어가게 되면 실내는 아무래도 노숙을 하고 있었던 이 기후보다 따뜻하기 때문에 따뜻한 데다가 요 화분 안에 그 물기가 마르지 않은 상태라면 그 물과 또 따뜻한 온도로 인해서 다육이가 금세 웃자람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이렇게 밖에서 좀 물을 먹었던 아이들은 충분하게 화분 안에 있는 흙이 다 마를 수 있도록 관리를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실내로 들어가는 게 좋고요. 그게 이제 사실상 어렵다면, 예, 좀 기후상, 환경상 그게 어렵다면 밖에서 이제는 이제 물을 먹고 비를 맞추는 것은 조금, 네, 고려해 보셔야 되지 않을까 또 생각도 듭니다. 네, 러블리베어도 너무 예쁘고요. 라피네도 너무 예쁘고 <laughs> 다들 아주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아주 예쁜 모습으로 잘 데리고 있다가, 네, 날씨가 추워지면 얼른, 네, 들어가야 되겠어요.
이 밖에 있는 또 다육이들을 실내로 들이려면 네, 또 허리가 무척 아프겠지만 <laughs> 그래도 밖에서 또 견딜 수 있을 만큼 또 노숙시켰다가 들어가는 게 네, 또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이런 비닐은 꼭 노숙을 할 때뿐만이 아니라 실내 베란다에서도 특히나 이제 한파가 시작이 되는 막 영하로 엄청 많이 떨어지는 한파가 오는 시기가 있잖아요. 그럴 때도 아주 유용하게 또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비닐들 잘 모아 놓으셨다가 급하게 날씨가 엄청 추워질 때는 한 번씩 이렇게 비닐로 덮어주셔도 아주 좋은 난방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네, 여기서 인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